하나,
지금 라스베가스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날씨가 진짜 엄청 더워요. LA는 되게 추웠는데 습하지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번식 사우나에 온 느낌.
골드짐 멤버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2281. 네, 281. 1이 없는데? 여기 있다. 2281 따라라란딴 어떡 우후 짜라라란 짠. <gasps> 너무 좋아요. 와, 냄새 진짜 좋다. 와, 여러분 여기 욕실이에요. 미쳤다. 되게 좋은데?
좋아.
대박. 우와, 우와, 미쳤다.
여기서 밤에
View 엄청 좋은 데를 해줬네. 그거 뭐야, 저거 뭐라 그래. 그거, 그래, 그거.
그거야.
그거 분수쇼. 와, 나 view 기대 안 했거든.
지금 여보 왼쪽 팔꿈치로 내 손 강한 거.
<laughs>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스피어 쇼를 보러 갈 거예요.
Salmon?
이거 레몬수도 가져왔어, 레몬수.
그래서 여보만 빨 때렸네.
I'm girl. Potato.
No. Got a spicy tuna.
되게 싼 고기 맛이 나요. 지금 밥 다 먹고 스피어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일 기대하고 계신 순서 아니에요?
스피어.
안녕. Wow, wow. 아, 근데 너무 추워. 저 지금 너무 추워요. 저 닭살 돋아, 지금. 닭살, 닭살. 오늘.
전 굉장히 궁금해서.
Find both perplexing. Each experience is like
예.
오. Hello. 오빠, 우리는 저거 왜 검정색이야?
아니 결국에는 이 스피어하고 이거하고 둘 다 다 샀잖아.
둘 다 샀음. 그거 사서? <laughs>
<laughs>
스피어 볼 준비 완료. 아니, 조금 맛있다고 좀 취하는 것 같은데 엄청 추웠거든요? 근데 열이 오르니까 좀 괜찮은 느낌?
Hills of dirt and stone. But this time.
치즈케이크랑 구아바맛 시켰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스베가스 노스프리미엄 아울렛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러 나왔거든요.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 배가 너무 고파요. 여기가 맛집 골목 같은 느낌인데 줄을 되게 많이 서 있는 거예요. 그럼 진짜 맛집이잖아요. 이 더운데도 불구하고. 피자보이, 피자보이. 지금 타코도 시키고 햄버거도 시키고 피자도 시켜가지고 거의 첫 개 10만 원 돈이 나갔어요. 여기 피자 진짜 맛있어요. 빵이 바삭해.
이게 한 조각에 10,000원이야. 쩐다.
우와. 응? 남편 갑자기 끌려갔지?
The best than normal.
응.
Big technology from Paris, faster. But you're supposed to do it at night. Wow, regarde, already. Wow.
어떻게 된 거냐면 길 가는 사람이 붙잡고서는 이 옷 어디서 샀니요? 그래가지고 테무산이라고 하니까
I don't care. Take it. Take, please, you do here. You do here. D'accord? This for you and for me. That, moi, me, you need that. Enjoy it. I will give you some free sample. 1 minute.
1분은 없어진다 했는데 안 없어지죠? <laughs> 아니 저한테는 여기 팔자주름이랑 목주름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라스베가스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뜨겁고 지금 날씨 기온 보니까 40도 정도 되는데 대신에 습하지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한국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눈이 너무 뜨거워. 여기 사람들 보면은 진짜 엄청 큰 제 몸만한 칵테일을 계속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내가 먹고 싶은 거잖아.
사실 제가 먹고 싶은 거고요.
사줄게.
여자어 이제 번역 가능한? 오빠 나 어때?
귀여워.
S 사이즈. 제가 분홍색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분홍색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응.
예뻐?
넉넉하네.
예뻐? 어울려? 이렇게. 진짜 너무 예뻐요. 안 살 수가 없어. 진짜 개 예쁨. 좋니, 좋니. 이렇게 살 거임. 너무 예쁜데? 코치에서 이거 샀어요. 예쁘죠? 이거 진짜 맛있다.
응.
가방 자랑 또 할래. 너무 귀여워.
Thank you. 다 이걸 마시고 있더라고요.
얄떡?
그래가지고 정말 먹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맛있어. 기네스를 시켰어요. 여러분 기네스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저는 기네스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게 다 가라앉을 때 먹어야 된다고요. 너무 부드러운데? 최고다. 기네스 is good.
그리고 그랜드 캐년으로 갈 겁니다. 지금부터 약 50.
All right, so 27.75.
Yeah.
휴게소 와서
<laughs>
겉옷을 꼭
맥도날드에 들렸어요. 진짜 이러다 햄버거 될 것 같아요.
그랜드캐년 더럽히는 중.
오, 와, 경관이 아주 죽여줘요.
이제 뭐 나온다. 방구 나온다.
여러분 진짜 죽여요. 아니 이거 합성 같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훨씬 됩니다. 바로 그 동네.
됐어. 다시.
또 기네스를 마시쥬. 이러다가 햄버거가 되겠어요. 뒤에 이것 때문에 눈이 진짜 시려. 저희 이거 사진 무료로 찍어준다 해서 받았는데, 근데 이게 두 장 하면 40달러고 한 장 하면 20달러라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 장 한다 했더니 그냥 서비스를 한 장 주심. 그냥 안 한다 했으면 그냥 꼭 서비스로 줬던 거 아니야 그러면?
어제 대판 싸우고 오늘 화해해서 브런치 카페 왔어요. 어제 저랑 싸운 소감이 어떠세요?
절레 절레.
사이좋게 지내자. 코리아 사람들 아이스 아메리카노 국물. 짠! 오믈렛이랑 스테이크 시켰는데 이거는 29달러 정도 하거든요? 우와, 팬케이크 진짜 외국산 팬케이크처럼 나오네?
Yeah.
토스트까지 시켰어요. 오빠 가방사주세요.
반대쪽.
근데? 새 신상이 나을까?
GPT가 뭐라고?
And then I'll have somebody wrap that for you.
뭐 문제 없는지 보래요. 여보가 짐 다 챙길 거야?
내가 해도 될 것 같은데?
혼자 하다가 화 안 내겠어?
아?
응.
샤넬을 사주는데요? 어떻게나?
저 볼가에 미소 한가득 한 거 보소.
와, 헬스장 왔는데 진짜 커요. 대박.
하나, 둘.
그냥 맨몸으로 해볼게. 어때?
이게 골반이 안 돌아서 지금 생긴 현상인데. 가자, 일곱. 오케이, 좋습니다.
훨씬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만 쭉 내려줘. 그리고 올라, 전체로 올려. 일곱.
내 글루트스. 엉덩이 찢어질 뻔했어. 쪘는데? 엉덩이 지났어.
더 늘려줘야지. 길게 엉덩이로 밀어줘야 돼요.
영화를 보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LA 가는 버스를 타야 되는데 이게 도착 지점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는 되게 가까운 데인 줄 알고 저희가 여유를 좀 부렸는데 좀 먼 데로 다시 잡혀서 지금 불이 나게 택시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은 46분인데 50분 차예요.
네, 이거 되면은 우버로 더블 준다 했어.
더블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빠듯하다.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아, 1 minute. 지금 50분인데.
짐 싣고 있다, 짐 싣고 있다. 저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Thank you.
노트북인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네.
그니까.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샌드위치. 도착. 따다다다따. 따라라라란. 여기 하얏트 호텔이고요. 저희 여기 딱 3시간만 있다가 칸쿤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그럼 안녕.